안녕하세요. 저는 한국 탁구 국가대표 정영식입니다. 브라질 리우 올림픽에서 마롱 선수한테 지고 나서 이제 나는 승부사가 아닌가 보다. 좀 아쉽기도 하고 제 자신이 그냥 좀 싫었어요. 좀 이런 기회를 놓치다니 마음적으로나 이제 육체적으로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저는 사실 그 전에는 장비에 그렇게 예민한 선수는 아니었어요. 마롱 선수한테 지고 나서 장비에 대해 되게 섬세하고 좀 예민해진 것 같아요. 탁구에서는 라케트랑 이제 라켓에 붙이는 고무 라바라고 하는데 그 라바가 되게 선수들한테는 너무 중요한 부분이고 라바로 인해서 이제 회전을 줄 수 있는데 원래 스핀이 좋으면은 안정성이 조금 떨어지고 스핀이랑 파워랑 이렇게 같이 나오는 경우가 별로 없는데 이 라바는 회전도 잘 먹고 그리고 공 스피드도 뛰어나기 때문에 백핸드 할 때 더 안전하고 맞출 때 소리가 이렇게 착착 스핀 먹는 소리가 들려서 그 감이 너무 좋습니다. 제 라이벌은 마롱 선수라고 생각하는데 마롱 선수한테 졌던 빚을 꼭 갚고 감동과 희망을 줄 수 있는 존경받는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. 그때는 승리 확실합니다. 차원이 다른 러버.